자, 이 위 코레일 사이클단 허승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외국인인가?
자, 삼 위 대구시 자전거연맹 김재규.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시상은 역시 한국산악자전거연맹 노상규 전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선수일동 차렷 경례. 남자 대학부 일 위 단국대학교 박재우. 이 선수는 제이십이 회 상주시장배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에서 평소 연마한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주소의 성적을 올렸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 경례. 자, 시상에는 상주시 자전거연맹 차영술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중급 그랜드마스터 선수들, 자, 포디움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상주시 자전거연맹 회장님이신 차영술 회장님께서 계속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중급 그랜드마스터 일 위 팀 포커스 서밋 황문응. 위 선수는 제이십이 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한국산악자전거연맹 회장 김영갑 대독. 이 위 바이크와 친구들 이동원. 내용 전과 같습니다. 삼 위 팀 사천 김동기. 내용 전과 같습니다. 사 위 당진하늘팀 이영섭 선수. 내용 전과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 위 대구 착한 바이크 서정웅. 내용 전과 같습니다. 촬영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중급 마스터 팀 엘파마 박정우 선수, 위아이스 팀 포메라 김장섭 선수, 오버페이스 정재섭 선수, 수원바이킹 손재덕 선수, 팀 엘파마 박정우. 위 선수는 제이십이 회 상주시장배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에서 평소 연마한 실력을 기철, 내용 전과 같습니다. 삼 위 부산자전거 동호회 박도우, 내용 전과 같습니다. 사 위 팀 엘파마 대전 오성욱, 내용 전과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급 여성부 시, 자, 중급 여성부 일 위 벨로몬 김이슬. 위 선수는 제이십이 회 상주시장배 전국 사 이 위 팀 바이크 스타일 전기선, 내용 전과 같습니다. 삼 위 안동자전거 박숙규, 내용 전과 같습니다.
오. 주자. 단체전 일 주자. 누구?
와, 온다, 정행. 정행.
엘에스알.
어, 이제 들어. 동진 씨 들어와요. 동진 씨.
화이팅!
이 번, 이 번.
터치. 이주자.
살아있다, 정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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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버패스, 오버패스.
일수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그거다.
정훈이.
아, 아.
정훈이. 화이팅! 자, 오 다시 일 번 잘했어요.
지금 다리 불려. 자, 자, 당진 하늘팀 마지막, 마지막 터치. 이 주자 출발. 삼 주자 지금 스타트 지점에 와 있습니다.
야, 일 다시 이 번이야. 지금 일 등 와가지고 지금 부담이 확 되겠는데.
뭐 천천히 가면 되죠. 이 번, 이 번 주자가 몇 번째 들어오는지 그게 뭐.
아니, 아니, 다음에는 많이 좀
형이 많이 조진해야 돼요.
내가 많이 따이진
아, 형이 무조건 많이 조진해야 돼요.
기본을 유지를 해야 된다. 무조건 유지를 해야 된다.
사 번이 이제
처지, 처지. 그렇지, 그렇지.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 뛰어, 뛰어.
넘나 안 넘나 그만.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삼자, 삼 주자, 이 주자, 삼 주자. 알파마. 음.
연수 얼마 됐길래.
와, 고생했어요.
아, 물, 물, 물.
물이고 먹어야지. 이 주자, 삼 주자.
야, 타죠. 야, 삼 등을 한다.
형님 조져야 돼, 조져야 돼, 조져야 돼, 조져야 돼.
화이팅!
조져야 돼, 조져야 돼, 조져, 조져.
자, 호준이 뭐냐?
엘에스알.
야, 최선을 다하고.
자, 삼 주자 출발했습니다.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입니다. 단체전 마지막 주자.
둘이 같이 오네.
아짜 아짜! 아짜!
마지막 주자.
저쪽 왜 가로? 일 등이다! 야, 저쪽 왜 가로? 야! 야! 야!
씨발 거. 씨발 거란다.
뭐야, 이때가 자신 있는 거를 일 등이라는
아, 참.
정재석 화이팅!
아. 자, 마지막 주자.
엘에스알 무조건 된다!
엘에스알.
가자! 저지, 저지!
자, 마지막 주자. 결승. 유아이스, 유아이스. 유아이스 일 등입니다. 재섭, 재섭. 자, 이 정재섭 선수. 팀 엘파마 삼 위. 오, 화이팅! 삼 위. 맞네.
야, 많이 따라잡았다.
자, 사 위.
더 천천히, 더 천천히.
많이 따라잡았다.
와.
와, 당진 하늘팀 마지막. 오! 오!
자, 시상에는 상주시 자전거연맹 회장님이신 차영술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선수 여러분 모두 일어나서 자,
와, 창원팀 잘생겼네.
자, 차렷 경례. 자, 상주대회 단체전 일 위 팀 위아이스. 위팀은 제이십이 회 상주시장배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에서 평소 연마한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주서의 성적을 올렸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자, 이 위 팀 오버페이스. 네, 내용 전과 같습니다. 자, 삼 위 팀 엘파마 창원. 자, 내용 전과 같습니다. 자, 사 위. 사 위는 태극기 쪽에, 네, 태극기 쪽에 엘에스알 팀입니다. 네. 자, 사 위 엘에스알. 자, 내용 전과 같습니다. 자, 마지막 오 위. 자, 당진 하늘팀 내용 전과 같습니다. 자, 오 위 팀에게는 자, 회장님께서 상품을 주셨습니다. 자, 선수 여러분 전체 차렷 경례. 자, 간단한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원래 일 위 팀은 그 컵에다가 막걸리를 넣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어야 되는 게 그게 그 굉장히 유종의 미를 걷는 건데, 네, 한번 퍼포먼스 한번 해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편하게 기념 촬영 해주시고, 자, 제이십이 회 상주시장배 제일 일차 경기는 오늘 이 단체전으로 모두 경기가 종료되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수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